저는 34살 남자입니다. 지금 제 앞에 있는 이 낡은 차, 몇 년 전 아우디 A6를 팔고 산 30만 원짜리 중고차죠. 2달 전 전 여자친구의 언니, 남자친구 전화에 휘말렸습니다. 전 여친 집 앞에서 그녀 아버지에게 쇠파이프까지 휘두르는 폭력을 당했죠. 그때 손절했어야 했습니다. 그녀가 임신 4개월이라고 했습니다. 만난 사람은 나밖에 없다며 아이를 키우자고 했습니다. 그때부터 같이 살았죠. 미용실 동업자의 도망으로 시작된 빚더미. 피해자들이 1억 넘게 빌려간 돈을 갚으라며 몰려들었습니다. 전 여친은 핑계만 늘어놨죠. 그녀 아버지는 네가 책임져 라며 돈을 요구했습니다. 사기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전 여친을 믿었기에 아우디 A6를 팔고 부모님께 돈을 빌려 피해자들과 합의를 시도했습니다. 결국 전 여친 아버지와의 만남에서 4억이라는 빚을 듣게 되었습니다. 제 부모님은 절망했고 저는 교도소에 가게 되었죠. 생후 2주 된 아들을 안고 1년 3개월의 형기를 선고받았습니다. 가석방을 위해 10개월간 단 하루도 빠짐없이 편지를 쓰고 면회를 다녔습니다. 가석방 후 아들의 돌잔치, 그 자리에 있던 유부남과 전 여친의 잦은 연락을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그 남자와 바람이 나서 집을 나갔습니다. 그들의 차를 발견하고 친권 양육 포기각서를 받았습니다. 효력은 없겠지만 차에 앉아 울었습니다. 내가 너무 불쌍해서. 6살 아들을 둔 아빠가 되었습니다. 빚도 다 갚았고, 하지만 저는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